왔다! 왔다! 왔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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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있지. 작은 거, 작은 거 있어, 있어, 있어. 첫수 하자고 그랬잖아요, 제가요.
그렇지! 걔 상관없어, 상관없어.
야, 넣자마자 나온다고?
저 미친 애 아니야?
아닌 거 아니야, 씨. 뭐 아무 느낌이 없냐.
어? 나 히트인가?
어이, 묵직하네, 그래도. 왔어, 정민이?
어? 나 히트인가?
감지 말고 들어, 들어. 감지 말고 들어봐. 쭉 들어, 위로, 위로. 정민아, 위로 들어.
히트!
정민아, 위로 들어.
여기도 왔다, 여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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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여기도 왔다, 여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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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나 오자마자 잡았어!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말 시키지 마!
아,
자, 15m.
있어?
선배님, 없을 리가 있겠습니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씨.
에이, 찌끄레기를.
이게 뭐야? 아, 나 지금 거적대기로 올렸어. 이게 문어인 줄 알았어. 아, 나 진짜, 씨.
야, 여기가 진짜야!
아, 덕화 선배님 진짜, 진짜.
이덕화! 이덕화!
24, 20m!
35, 34.
오케이, 오케이.
자, 빨리 봐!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선생님, 저도 그거 걸었어요. 거적대기.
아이씨! 이게 뭐야, 이게?
<laughs> 거적대기. 바닥에 거적 맞나 봐.
정민이가 진짜야, 정민이가. 정민이가 진짜 같아.
너무 좋다.
정민 씨 몇 미터?
18. 16.
자, 정민 씨 올라옵니다.
진짜 문어, 진짜 문어. 진짜 문어, 진짜 문어. 진짜 문어, 진짜 문어.
진짜?
진짜 문어, 진짜 문어.
오, 4.
진짜 문어, 진짜 문어.
어디, 어디?
진짜 문어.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문어야!
오, 문어다.
와, 문어다.
오, 문어다. 오, 정민아.
해볼래?
거적대기, 거적대기.
아, 뭐야.
에이씨, 이씨.
거적대기, 거적대기.
얘를 뭐야, 이거.
보였어, 보였어.
선장님! 이게 뭐예요?
아니, 하얀 게 보였거든요, 진짜.
예.
아.
야.
자, 이수근, 조정민, 양치기, 자, 쓰레기.
아이씨.
그 쓰레기가 문어처럼 올라오냐?
그니까.
그지?
예. 완전 묵직했거든요.
그 쓰레기를 되게 조심스럽게 꺼낸 거 알지, 오빠?
자, 저도요.
떨어질까 봐.
기차 일반이야.
<laughs> 억울하다.
문어가 있으면 그렇게 올라오지 않지. 문어가 나름 이게 묵직하거든, 손맛이. 저 문어를 모르시는 분이니까. 예. 아니야, 아니야. 초리대만 봐도 알지. 아니야.
에이, 니 줄을 걸었다. 에이, 이게 어쩐지.
이게 방금 이제 그물 나왔잖아요. 낚시하다 보면 그물이 많은데 환경을 생각해서 버리면 안 되죠. 예, 안 버렸으면 좋겠고, 저희도 특히 플라스틱 같은 거, 비닐 이런 거, 낚싯줄 이런 거는 가급적이면 가져오셔가지고 밖에다 버리시는 게 또 저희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낚시를 위해서도 좋아요. 예.
너 고향이 어디야?
저요?
어.
저는 경상도 마산입니다.
마산?
<laughs>
형님! 너 마산 사람인데 마산?
나 마산 창원.
누가?
하윤이! 고향 그 동양 동생이 왔는데 한마디를 안 섞네.
아, 고향 동생이네. 피를 나누는 형제들.
마산 부산 너무 생뚱맞은데요?
경상남도 일대는 다 피를 나눈 기야.
그럼 동생 좀 가르쳐주고 좀 하이소 이래.
미친다, 내 팀도 아닌데.
형님, 고향 동생이 받아와가 이래 고생하는데 가르쳐주고 해야지.
나는 내밖에 모른다.
경규 히트, 경규 히트.
오, 왔어, 왜?
경규 히트, 경규 히트.
오, 왔어? 오.
경규 선생님 입꼬리 찍어서 입꼬리.
아, 우리 편 잘한다.
경경 밑걸림 아니고?
네 줄이네. 아니야?
니 줄이다.
내지.
아닌가?
자, 올라옵니다. 과연!
빠지네.
어머, 뭐야?
제발, 제발! 문어, 문어!
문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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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수를 내가 했다! 첫수를 내가 했다! 첫수를 내가 했어! 이게 웬일이야! 첫수 배지 안 줘? 첫수 배지 안 줘? 첫수 배지를 왜 안 줘?
대박이다.
첫수!
이경규!
아, 첫수 배지를 왜 안 줘? 내가 문어다! 이것들아, 라이머 봤나? 장난삼아 해도 잡는다. 장난삼아 해놓. 내가 대왕 문어다. 여왕님 시즌4에 도와주시네요.
이경규! 이경규! 이경규!
이런 이른 아침에 잡을 수가 있나? 이른 아침에 잡는 놈이 있으면 나오라고 그래.
현재 대왕문어 전국의 1위 자연스럽게
아, 거의 낙지 사이즈야, 낙지 사이즈. 어?
낙지는 쭈꾸미.
예. 큰 쭈꾸미 사이즈네, 문어가. 어떻게.
제가 오늘 잡을 것 같습니까? 몇 마리 예상하십니까? 2마리? 아, 20마리는 잡아야지.
조정민 씨 20마리 잡는답니다.
에이, 이건 낚시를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지.
오, 그럼 몇 마리요?
저는 그냥 소박하게 5마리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5마리.
예.
그래도 조정민 씨가 라이머 씨보다 분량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뭐 하나 걸었잖아요.
어, 쓰레기라도.
쓰레기라도.
분량은 필요 없어. 저는 지금 이기고 내가 해내는 것만 중요해.
지금 라이머 씨 지금 1,000만 원이 걸렸기 때문에 지금 멘트도 잘 안 하고 있어요.
라이머를 뭘로 알고 1,000만 원 같은 건 돈도 아니지.
아, 선배님, 제가 뭐 낼 것처럼 좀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어떡해요.
아, 일부러도 내겠구만 뭘.
일부러도 왜?
아니,
그럼 회사야 실수 틀리면 문 닫으면 되는 거지.
제가 회사 닫는 것까지 걸고 여기서 낚시를 해야 하는. 아, 저 직원들은 무슨 죄라고 이게.
내가 좀 심했어?
<laughs>
묵직한데?
수근아.
그런데 선배님? 오케이! 오!
문어야?
뭐야?
와, 뭐야?
오케이! 오! 오케이! 오! 불가사리다!
불가사리다!
엄청 큰 불가사리다!
불가사리다! 야, 진짜 문어인 줄 알았다, 씨.
아니, 문어같이 생겼어.
문어인 줄 알았네.
대게 아니야? 영덕 대게 그거? 영덕 대게 같은데, 형님.
이거 문어인데 외래종이야. 아, 씨알 좋다.
와, 대박이다.
아, 씨알 좋다. 아, 내가 스타다. 내가 스타다.
경규야, 거기다 머리를 하나 만들어 달아.
불가사리.
문어인데 다리가 열.
아, 문어인데 다리가 10개야.
불가사리가 다리가 저렇게 많어.
아,
그래도 바닥 잘하셨습니다. 예. 바닥 하니까 나온 거예요.
아이슛 꼬리. 아이슛 꼬리.
안녕.
와, 그래도 분량 채워주셨네요.
야, 대박.
진짜 문어인 줄 알았어. 와.
진짜 문어같이 생겼어.
자, 이동하겠습니다.